유연함, 출세가 더 일단 행장 아니고 유연함 아니고 투자 전략 이게 좋긴 하거든요. 헤비급 투자 전략 이거 미친 연계긴 해. 근본 연계 이거밖에 할 게 없는데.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다리우스? 찍어 찍어 찍어로 가야 하나? 대격변 말고. 증강되네. 퓨전이 오긴 했어. 퓨전이 오긴 했어. 굶주린 영웅도 좋긴 한데 일단 퓨전이 왔어요. 이런 뭐 극딜 다리 해야겠는데? 찍어 찍어 다리. 찍어 찍어. 그냥 다음 증강까지 버텨? 이악 물고? 이악 물고 버틸만 해요. 예. 한 대, 두 대, 세 대니까 버틸만 해요. 여기 또 이기겠는데? 이거 다리, 이거 마나가 적어가지고 그냥 킬을 못해도 될 것 같거든, 느낌이. 그냥 버티는 게 장땡 같기도 해. 피바거결 갔다가. 아무리 그래도 인피정손인가? 늑대까지는 아이템을 좀 보죠. 이거 코부코로 체력 늘리기, 체력 늘리는 거. 딱 마지막 효과, 헤비급 효과 이거 더 증가되는 거였죠? 11%에서 이거 하면은 오케이, 17%. 체력 제대로 늘었는데?
결투를 시작하지.
피바에다가 거결까지 주자. 막템을 뭘 갈진 좀 고민이고, 수은 효과 있어가지고 이게 거결에 이제 거결 풀 스택 되면 이제 수은 효과 달리거든요. 내가 봤을 때 이게 수은보다 훨씬 상위환이야. 찍어 찍어 찍어. 그렇지. 찍어 찍어 찍어. 지금 이성달인데 체력 5200.
빌붙기. 행장도 좋긴 해. 최대치도 좋긴 하거든요. 근데 이거 넘치는 대검 먹자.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대검을 먹고 이제 제가 뭘 해야 되냐. 여러분들 먹이는 뭐다? 이 먹이를 보시면은 공주문력을 40%, 해당 아군의 공주문력을 40%씩 얻는다. 그래서 우리 우르고 때 뭘 줬었죠? 워모그 주검 주검, 워모그 워모그 주검. 제대로 왔다잉. 자, 다리 어떻게 되나 한번 봅시다. 자, 공격력 107, 체력 5300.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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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득 찍어. 점점 매턴 체력은 늘어나는 거죠. 그냥 이 다리우스 체력이 늘고 코부코 체력이 또 이 투자 전력이 또 늘고, 그리고 이 늘어난 코부코 체력이 다리우스 체력 또 늘려주고. 찍어 찍어 찍어. 근데 자야는 좀 찍어 찍어. 다시 마나 채우고 마나 채우고 찍어. 그렇지, 연장전. 와, 이거 연장빨로 이겼다. 오케이, 부코 삼성까지 왔고요. 7렙 가서 다리 삼성만 찍으면 끝. 이거 검 많으니까 일단 템 다 빼죠. 이렇게. 인피까지 그냥 쓰자. 이거 나중에 뭐 이걸로 스타락 만들어도 되는 거니까. 자, 찍어 찍어 가보자. 이다나 브라움. 공격력 2. 와, 공격력 230. 잠만, 날라가냐? 안 날라갔어, 안 날라갔어. 찍어 찍어. 아니 얘, 아니 왜 거결 25stack인데 왜 수은 안 줘? 족버거 뭐야? 얘가 선타겟 당하면 안 되겠다 오히려. 아니 근데 개버그 씨. 밖으로 던지는 게 CC 판정이 아니어서 그런가? 자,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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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자, 뽀삐 하나만. 뽀르삐야. 그렇지
난 할 수 있어요.
그렇지. 이제 6헤비급까지 왔어요. 코부코 한 번 더 강해져. 코부코 체력 현재 7600, 공격력 172. 이 먹잇감이, 이 아주 좋은 일용한 양식이 다리우스 들어가면 다리우스 체력 8200, 공격력 228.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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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아, 이 턴에 다리 찾아야 돼.
후끈 달아오르는데.
그렇지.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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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체력 만. 찍어, 찍어. 이거 지리는데요? 찍어. 공격력 286. 아, 이거 거기다가 이게 좋은 것 같아. 이 품격으로다가 코부커가 헤비급 효과 지리게 받아버리니까 지금 이게 다리우스 펌핑 되는 게 말이 안 되죠? 현재 체력 1400, 공격력 255, 공격이 계속 늘어나고, 거기를 풀 스택 되면은 공격력 287. 아니, 태산 다리우스 뭐야? 여거까지 나온 게 좋았다. 이 넘치는 대검까지 딱 해가지고 대검까지의 설계가 좋았죠. 여기서 이제 오히려 렙업을 하기보다 그냥 계속 그거 해야 돼. 체력 늘려야 돼. 투자 전략을 계속 체력 늘려. 이게 2중, 3중으로 업되는 거기 때문에 투자 전략으로 늘고, 그게 헤비급으로 한번 더 늘고, 그게 이 품격으로 한번 더 늘고, 그게 다리우스 늘려주고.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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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버텨, 버텨. 아! 아니, 이게 이렇게, 이게 이거밖에 안 된다고? 아니, 저거 근데, 아니, 거결 저거 왜 가끔 CC 안 막아주는 거지? 아, 아쉽네. 그래도 이 정도면 예술 점수 플러스 한 500점 줘야 된다 봅니다. 예. 예술적이었어.